이거는 아까 처음부터 똑같은 책 가지고 온 건데, 완당세 중에 요것만 해줄게. 완당 선생 시인데, 요게 제목이 이렇게 길어. 이 완당 선생 시제가. 배가군 상삼막사야. 그러니까는 가군이니까 집안의 어른을, 그지? 집안의 어른을 모시고 삼막사를 오르다. 이런 얘기야. 그리고 그 중재 밑에 제씨와 제씨 및 김계량 함성중과 함께 했다. 계지, 해지. 함께 했다. 이런 얘기죠. 그때 설암, 이 눈설자, 설암하고 나운이라는 두 중하고 중이, 주중이 역또한 불기, 같이 가자는 기약이 없이 도착했다 이거지. 예? 같이 갔다니까 함께 했다는 얘기 두 중하고. 근데 예? 이 모든 이 두 중은 둘 다 근일의 명숙이야. 아주 큰 스님이다. 이름이 난 중이다. 이런 얘기야. 요 숙자는 자숙자도 되지만 크다는 대자의 뜻도 대 크다는 뜻도. 그러니까 이름이 높은 중이다 이런 뜻이에요. 그런 시제가 붙었어 이게. 요 시 중에 7원 절군데 나중에 글자까지 할 수는 없고.